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문제 오십삼 번. 오십삼 번이 출제자가 정말 잘 만드는 거죠. 자, 보세요. 토양 환경입니다. 그냥 아무 토양 환경이면 시설 아니고 노지입니다. 시설이 아까처럼 시설, 재배 이렇게 전제가 달아요. 그러면 토양 환경입니다. 목차 가실게요. 여기죠. 재배 환경 중에서 토양, 그냥 재배 환경은 노지입니다. 시설은 시설 재배라고 따로 밑에 따로 있잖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토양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몇 가지를 물어봤냐면 지문에다가 보실게요. 토양 환경인데 보니까 이렇게 사양토, 점토, 즉 토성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토양 입단화, 토양의 입단 구조를 물어보고 있고요. 좀 이따 제 교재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토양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많은 이슈 주제들이 있는데 그 주제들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고 있어요. 또 하나, 퇴비, 유기물 시비에 대해서 또 물어보고 있고요. 지력에 관해서. 그 다음에 깊이가 우리가 말하면 심경 말하는 거죠. 깊을 심자, 갈경자, 심경을 하면 토양의 물리성, 토양의 물리성, 통기성입니다. 시설재배에서 통기성이 나쁘다고 그랬죠. 심경은 뭐예요? 경운기로 갔다가 로타리에서 확 갈아엎는 거지 하면서 다 엎는 거죠. 그거 말합니다. 자, 요 상태에서 답은 당연히 옳은 거니까 깊게 갈면 땅을 다 갈아엎으니까 토양의 통기성, 물리성이 개선된다. 알고 있었죠? 알고 있어요. 자, 사양토, 점토 뭐죠? 교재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 갈게요. 하는 김에. 자, 이렇게 놓을 때 어떻게 놓으시냐면 저쪽 점토는 우리가 식토라고 그래요. 점토는 또 식토라 하고 끈적끈적하죠. 빡빡하고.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제일 끈적끈적한 사토, 모래토죠. 그리고 항상 중간에는 양호한 땅, 양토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가운데 하나씩 들어가요. 얘의 둘이 합성어가 됩니다. 여기는 사양토. 그죠? 그럼 여기는 식양토. 하나하나 보죠. 여기는 모래 성분, 여긴 진흙 성분. 이쪽은 통기성이 좋죠. 이쪽은 통기성이 나쁘죠. 이걸 기준으로 문제를 차근차근 풀어갑니다. 외우는 거 아니에요. 자, 사양토 여기죠. 점토에 비해 통기성이 훨씬 더 좋죠. 통기성이 높죠. 외울 거 아니잖아요. 다음에 토양이 입단화되면 입단화 떼알 구조죠. 작은 알갱이들이 우리 지렁이들이 많은 데나 개미들이 많은 데 보면 다 동글동글동글 막 뭉쳐 있잖아요. 입단화되면 개가 되면 보수성이 증가하죠.
그 다음에 퇴비, 유기물 시비하면 지력이, 우리 계속 무기물 비료만, 무기질 비료만 땅이 약해지잖아요. 어때요? 그때는 유기질, 퇴비 만들어 가지고 시비를 하죠. 요즘은 퇴비는 일정 부분 이렇게 그 시, 군, 지자체에서 면 단위 이렇게 주는 것 같더라고요. 유기물 시비를 하라고. 이렇게. 유기물 시비하면 지력이 증진되죠. 쫙 교재로 가셔서. 목차는 여기에 재배 환경 중에 토양이었고 토양의 교재로 가보시면 토양이 제일 분량이 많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개 교재 토양 쭉 보여드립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들어가면서 보여드릴게요. 토양에 어떤 주제가 있는지. 그렇다면 토양은 이런 식으로 매년 최소 두 개, 세 개가 나온다면 토양은 확실하게 되겠죠. 그리고 너무 하나에 깊게 파지 말고 얇고 확실하게, 간단한 걸 확실하게 똑 부러지게 암기하고 지나가기. 토양의 기능 뭐 이런 건 일반적인 거고. 아, 토양의 구성을 나왔네요. 삼상을 구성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쭉 읽어보세요. 전 제목만 보여드리고 갈게요. 박스를 쳐야 되니까. 이렇게 갑니다. 토양의 삼상 구성이 고상액상, 기상이 있고, 토양의 지력 나왔죠? 퇴비를 시비하면 지력이 증진된다. 그런 얘기하고 있죠. 아, 지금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건 지력. 이 어떤 개념이고 어떻게 하면 지력이 증진되는가 등등 이거 알아두시라는 거고, 지력 향상 요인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 유기물, 그죠? 증대할수록 지력이 향상된다. 유기, 유기물이 퇴비잖아요. 여기 이게 퇴비잖아요. 됐고요. 자, 무기물 계속 무기물은 무기질 비료 말하는 거 돈 주고 사서 뿌리는 거 좋긴 한데 지나치게 과다하면 역시 토양 염류 직접으로 작물 생육에 좋지 않다. 우리 질소가 식물이 잘 큰다고 무조건 주면 어떻게 돼요? 몸뚱이만 큽니다. <laughs> 영양분 없이 이렇게. 몸뚱이, 죄송합니다. 몸뚱이 사투리 같은데. 역시 또 있죠? 토양 반응, 토양 산도, 산성, 중성, 알카리성의 토양에서 작물 생육이 오도교에 달라질 거냐, 그런 얘기 항상. 다음 토층, 작토가 뭐예요? 작물의, 작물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 뿌리를 내릴 가능한 구간, 그게 얕으냐 깊으냐. 우리 대표적인 얕은 게 저기 두릅 있잖아요. 이번에 품목에 들어온 거. 두릅이 대표적인 천근성 작물입니다. 뿌리가 얕게 박히죠. 심근성 작물, 뿌리가 깊게 들어가는 거. 그게 작토입니다. 작토가 깊고 양호하냐 등등등 됐고, 토양 구조, 입단 구조가 있냐, 떼알 구조. 이거 좀 입어 나왔잖아요. 어떤가요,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는 겁니다. 토양이 나면 토양 주변의 이슈들이 무엇인가, 그 이슈별로 중요한 키워드들이 무엇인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 간단하게 기초적인 메커니즘만 딱 이해하면 재배합 푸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더 깊게 들어가셔도 안 됩니다. 토성 나왔죠? 아, 우리가 봤던 사토, 양토, 식토, 사양토, 식양토가 그게 뭐에 관한 이슈? 토성에 관한 문제구나. 그럼 출제자가 다음은 토양의 토성에 관한 문제다. 음, 양토, 사토 그, 그런 거, 그러면 통기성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래. 그렇습니다. 그렇게 개념을 잡아가는 겁니다. 됐을까요? 그래서 수분, 공기, 비료 성분이 어떤 땅에서 어디가 더 좋으냐 그런 얘기죠. 어디에 상에서 비료 성분을 어떤 땅에 딱 잘 붙들고 있느냐, 그게 보비성. 물을 잘, 공기가 잘 통하면 통기성, 수분을 잘 붙들고 있으면 보수성, 보수력. 근데 사토, 모래땅에서 물을 잘, 모래 쭉쭉 흘러서 지하로 내려가 버리죠. 식토는 물은 딱 붙들고 있지만 공기가 안 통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해 위주로 가야 합니다. 유해 물질 보시고 토양 미생물 역시 중요합니다. 토양 미생물, 미생물과 관련해서 하나는 길항작용도 나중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길항작용에서 뭐 두산 네이버 찾아보셔도 다 나오죠. 추가로 좀 해주시면 좋아요. 길항작용 충분히 나올 수 있죠. 토양 수분 있죠. 이것도 자주 나옵니다. 토양 수분에 대해서는 수분 장력, 수분 항수, 예, 피에프 값이죠. 얘네들 다 중요합니다. 다음 쭉쭉 다 중요합니다. 다 기출됐던 것들이에요, 여러분. 다 기출된 거예요. 다음 수분의 형태, 모관수 제일 중요하죠. 모관수가 쭉쭉 가죠. 유수분의 범위, 관수. 저 뒤에 풀겠습니다만 이번 얘가 나왔잖아요. 점적관수, 저면관수가 어, 시설재배에서 나왔었네요. 얘도 나왔잖아요. 점적관수, 저면관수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하기 위해서 사람이 인위적으로 개입하는 거잖아요. 특히 시설에서 많이 하기도 하고 노지에서도 합니다. 이렇게 됐고요. 벌써 양액재배 나오니까 이거 시설재배죠. 포괄해서 하고 있고. 자, 또 공기에 대해서 하고 있죠. 공기. 공기하고서 아까 뭐 있죠? 경운. 경운이 뭐예요? 경운기로 깊게, 깊이가리. 용기량이 증가한다. 토양 공기의 물리성이 개선된다. 수분, 공기 쭉쭉. 통기성의 개선. 여기 있네요. 통기성은 땅의 토양의 물리성이 개선된다. 이렇게 됐고. 쭉쭉. 자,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 원소를 다 외우는 겁니다. 이거 제가 다 암기팀 만들어 놨어요. 필수 원소. 저 이런 암기팀 만드는 거 진짜 잘합니다. 저 주특기예요. 심심한데 볼까요? 여기.
다량원소, 미량원소 되어 있습니다. 자, 다량원소 아홉 개. 촌 피케이. 자, 촌놈이 우리 축구에서 승부차기 뭐죠? 피케이, 페널티킥. 촌놈이 피케이 차고 칼 맞고 황당화된다. 됐죠? 칼마황. 촌놈이 피케이 차고 칼마황. 촌놈이 피케이 차고 칼 맞고 황당화된다. 촌 피케이 칼마황 끝. 그 다음에 여기 미량원소 철망구리, 아, 몽텅구리 같죠? 철망구리 아북몰염, 철망구리 아북몰염. 지금 바보 이런 거, 철망구리 아북몰염. 이름이 바보 같아요. 철망구리 아북몰염 끝입니다. 됐고, 이것도 알아두시고. 이런 것도 가끔 나오는데, 그, 이게 다 무기질이죠? 또 비료 성분을 흡수시켜야 돼요. 자, 그래서 비가 내려서 얘들 뿌려주진 않잖아요. 무기질 비료를 주는데 이렇게 됐죠. 전체 생육 과정에서 흡수량도 예전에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암기팀 만들었는데 이런 거죠. 칼슘질 입마. 그래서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욕은. 그죠? 칼슘질, 칼륨, 칼슘, 질소, 인, 마그네슘에서 칼슘질 입마로 했습니다. 이렇게 팁으로 가고 저런 거 몇 가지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분 이런 거 하실 때는요, 필수원소 기능 있잖아요. 당연히 이제 출제 기출 지문으로 나오죠. 나오는데 다 외우지 마시고 중요한 몇 개 중에 여러분이 이해하시는 것까지만 이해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이 표를 다 그, 그 미련한 짓이에요. 이거 다 외우겠다 <laughs> 아닙니다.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요거는 이제 자주 출제가 됐죠. 이렇게 무기물에 특히 칼슘, 무기물 중에 얘가 결, 칼슘 결핍 증상이 많다. 그것도 이렇게 증상별로 과수까지 같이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기출된 것도 정리한 거예요. 이렇게 됐고, 자, 토양 유기물 쭉쭉 걷고, 아, 토양 구조, 입당 구조 이번에, 이번에 나온 거죠. 입당 구조 뭐가 좋냐? 떼알 구조인데 투수 투기도 좋다. 특히 양분과 수분의 보유력이 좋다. 뭐예요? 수는 보수력, 양분은 보비력, 비료 성분 좋다. 그럼 입당 구조 형성하려면 어떻게 되고, 그 입당 구조는 매우 매우 중요한 파트입니다. 시험에 자주 나와요. 지금 또 나왔죠. 매년 나온다고 보세요. 보셔야 돼요. 입당 구조는 어떻게 하면 형성되고 어떻게 하면 파괴되냐 두 개 다 아셔야 되겠고, 형성, 파괴 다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토성, 토성은 아까 보셨죠? 사토, 양토, 식토, 사양토, 식양토에 관한 얘기들이구나. 이렇게. 지금 제가 이 짧은 시간에 한 문제로 토양에 대해서 다 해드렸잖아요. 이겁니다. 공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토양은 매년 최소 두세 개? 예민하게 더 파고들면 네 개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셨고. 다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토양이 제가 지금 교재에서 이렇게 했다. 또 피에이치 또 나오죠. 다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따 보시겠지만 토양 피에이치에서 산성 토양 강한 블루베리 이번에 기출됐잖아요. 그럼 이 토양 파트 몇 문제가 나온 겁니까?
다섯 문제도 더 되겠는데 지금 찾아보니까 올해 기출된 것만 봐도 좀 보셨잖아요. 어마무시하죠. 토양 그렇게 중요합니다. 제가 공부할 때 이렇게 강의하시는 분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공부하면서 강의하면서 느끼는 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제가 느낀 거예요. 재배학은 펼치다가는 큰일 납니다. 혼자 거기에 빠져서 허우적대다 끝나요. 감도 못 잡고 코끼리 발가락만 만지다 끝난다는 거지. 됐습니다. 토양관리, 배토, 객토, 토양 미생물 올해는 안 나왔죠? 쭉 나오고 여기 있네요. 미생물 간의 길항작용도 또 별도로 알아두시라고 그랬고, 근권, 역기능도 있고, 그다음 토양 염류지적 또 나오죠. 결국은 뭐예요? 제 교재 안에 있는 용어들이 결국은 출제 다 된 용어고 출제된 용어들 제가 교재 안에 넣은 겁니다. 어떤 철저하게 기출문제 위주로 갑니다. 일 차는 그래요. 그게 훨씬 더 점수가 잘 나와요. 진짜입니다. 자, 가시고. 자, 이번에 문제 오십사 번. 자, 출제자가 이렇게 줍니다. 나 어디서 냈어 나고 볼게요. 작물, 음, 요수량, 작물과 재배 환경 중에 어디? 물. 그럼 가볼게요. 목차로 갑니다. 어디 있어? 재배 환경의 수, 분. 아, 요수량이 저 안에 있구나. 물과 수분과 작물의 생육에 어떠한 관계가 있니? 가서 교재 대략 요 페이지 안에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몇 페이지 되지도 않아요. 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가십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 제 교재로 보시면 쭉 수분이 있죠? 여기가 이제 쭉, 자, 수분. 재배 환경 수분에서 여러 가지 생리작용, 뭐 체내 이동 다 중요합니다. 삼투압 중요하고 팽압 중요하고 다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뭐 어디를 냈냐면 이번에 요수량, 다른 말로 증산계수인데 이게 잊을만 하면 반복돼서 나옵니다. 계속 나와요. 자, 보시면 하나하나 읽어보시고, 요수량은 건물 일 그램 너무 쉽죠. 근데 출제 일 킬로그램래. 이건 다 맞추지 뭐. 일 그램을 생산하는데 소비된 수분량을 말한다. 키워드. 자, 증산계수 쭉 같은 말이고 읽어보시면서, 그다음에 여기 이제 키워드가 여기죠. 대체적으로 요수량이 작은 작물이 물을 그렇게 필요로 하지 않는 애들이 당연히 건조한 토양과 한 발이 가뭄입니다. 건조한 토양, 가뭄에도 잘 자라더라. 그게 이른바 구황작물이죠. 옛날에 구황작물이 뭐냐면 정말 흉자, 흉년이 들었는데도 그나마 서민들이 먹을 수 있었다는 얘기는 흉년에도 작물이 자랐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구황작물. 비가 많이 안 와도 가뭄이 와도 잘 자란 작물을 보니까 요수량이 작은 작물, 흉년이 들었을 때도 먹을 수 있는 거, 옥수수, 수수기장조. 대표적인 게 우리 작물이 흉년이 들어도 얘네들은 먹고 살았죠. 먹고 살았다는 얘가 있으니까 먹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조기장, 수수기장조, 옥수수. 그 다음에 나머지 물을 많이 먹, 비가 충분히 잘 와야 잘 자라는 것들 보니까 오이, 호박, 오이 가뭄, 오이 거의 다 수분 아닙니까? 호박, 호박이 또 나오는 것 같은데 몇 번. 얘들 뭐죠? 두과작물 아까 있었죠? 알팔파, 클로버, 자농, 배치 등등등. 그래서 얘들. 얘는 무조건 안 비싸. 이거 나왔죠? 자, 시간 관계상 나머지 여러분 쭉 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수분에 있어 뭐 습해 볼까요? 제목만 볼게요. 습해도 있고 한해, 가뭄해죠? 자, 요렇게. 토양보다 수분은 분량이 반도 안 되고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토양이 훨씬 많았죠? 됐을까요? 이렇게. 자, 그러면 문제로 오셔서 아무것도 아니죠. 옳은 거 보세요. 일 킬로그램 일 그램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내건성, 비가 안 와도 잘 버티는 작물이 요수량이 더 작죠. 비가 안 와도 잘 자라니까. 호박은 요수량이 높다고 그랬습니다. 답이네요. 기장은 조수수, 기장 옥수수죠. 교재 다 있네요. 그 다음에 요수량이 작은 작물은 건조한 땅에 잘 자란다고 했죠. 건조한 땅에 잘 자라니까 많은 양의 수분이 필요 없죠. 딱 봐도 오이 호박은 오이 그냥 오이 가뭄저 잘 자라는 거 다 죽어요. 바짝 말라 죽습니다. 이 정도면 됐을까요? 자, 됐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